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신레전드 삼십육 장 대전쟁. 그렇군요. 삼십육 장이었습니다. 고대나무의 미궁 출발해보도록 조각의 쌍탑, 어, 쌍탑 가도록 하죠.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아, 메타로, 메타로랑 거장과, 하하, 메타로 거장, 음, 메타로 거장. 어, 머리가 아프구만. 잠깐만, 메타로 거장. 잠깐만, 일단 어, 노가다 말고 잡덱도, 잡덱으로 갑시다. 노가다면, 아, 아니 아니 뭐야? 어? 잡덱이 없네? 응? 그냥 크릴 아니야. 노가다 뭐야, 왜 슬롯이 없는 거 같지? 뭐지? 어, 그냥 여기도 합시다. 그냥 음, 어쩔 수가 없네요. 아, 크리티컬 캐릭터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주라사우루스. 아, 그 다음에 이제 저것도 필요하긴 한데 양도를 뺄까 어떡할까 이제 고민이 좀 되네요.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몰라. 일단은 툭 폭풍 폭풍. 어? 어? 뭐야? 아, 아, 폭풍 폭풍 뽀뽕 뽀뽕 들어가지고요. 음. 아, 양돌이 좀 고민을 해봐야겠는데. 어쨌든 자, 여기서 어, 보세이드라군, 어, 메탈 아주 기가 막히게 멈추는 보세이드라군, 어, 포세이드라군하고, 그 다음에 우리 어디 있어? 아, 겐지가 함께한다. 겐지 함께 가지고, 그 다음에 에이리언을 두드려 잡을 수 있는 녀석들을 좀 가져가야 되는데, 에이리언 두드려 잡을 수 있는 녀석이 뭐가 좋을까? 에이리언. 어우, 이것도 진짜 기억이 안 난다. 이제 뭐가 좋았더라? 어, 뭐가 좋았는지 기억이 타타타타 이제 옛날에 막 타타타타 뭐, 뭐 이거 넣고 저거 넣고 막 이랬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에일리언, 에일리언 뭐가 좋을까? 너는 공중이냐 에일리언이냐? 어, 공중 삼. 아, 에바 초기는 에바고요. 음. 어, 에일리언, 에일리언. 그냥 아마테, 에, 크로노스 트리거도 하나 섞어줄까? 싹 섞어주고, 어, 섞어, 섞어, 섞어주고, 어, 아하, 이 답답하구만. 어, 기억이 안 나니까. 기억이 안 나니 답답하구만. 어, 에일리언이 뭐가 좋을까? 어, 쉬어가는 스테이지 같은데 대충 해도 될 것 같은데. 에일리언 그냥 대충 갈까? 어, 에일리언 오랜만에 에, 메카 메카, 어, 메카 메카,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그냥 조각의 쌍탑, 어, 조각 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각 조각, 어, 부탁해요. 조각 조각. 어. 아, 이거 열, 열, 열파, 열파 거식인가? 어. 한번 비벼보죠. 음, 비벼봅시다. 도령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비벼야 합니다. 그냥 노도령으로 비벼. 아, 이게 벌써부터 나온다고. 잠깐만요. 아, 저 열파 때문에 저거, 열파 때문에 저거, 하, 얘네들이 못 버틸 것 같은데?
빵빵 터져라. 불같은 그렇지? 크리티컬 그렇지? 빵빵 빵빵 빠라빵빵 그렇지? 빵빵. 역시 폭풍이야. 아, 이거 그냥 그거 크리티컬 잘 터지는 그거 갖고 올 걸 그랬나? 빵빵 터져라. 뭐야? 저 체력 뭐야? 불같은 어우씨 뭐야? 순간 당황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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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오, 돈 모으기 딱 좋은데? 열파 맞고 그냥 어, 사요나라. 열파 맞고 사요나라. 열파! 어, 열파 맞고 사요나라. 이러면 돈 모으기 딱 좋죠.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들어와. 오히려 좋아. 아, 오히려 좋아. 물어 뜯어줘서 오히려 좋아. 응? 뭐야? 그런 거 나오고 안 나오는 거야? 싱겁, 싱겁지만 좀 불안해서 <laughs> 싱겁지만 좀 불안해서 어, 조금 더 어, 돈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뭔가 불안해요. 어, 뭔가 불안하기 때문에. 어허. 아, 그러고 보니까 열파 때문에 열파 때문에 저게 안 되네. 그러니까 앞으로 밀고 들어가서 끌어치기 해야 되나? 앞으로 밀고 들어가서 끌어치기를 해가지고 저기 쟤네들 저기 메탈 애들 데리고 나와가지고 여기 문 앞에서 다 두드러 팬 다음에 들어가야겠는데? 그죠? 어, 누구랑 얘기하니? 음, 개인 녹화인데 누구랑 얘기하니? 어, 좋습니다. 아, 좋아요. 그래도 끌어치기로 강모 일단 보내서 벙 시킨 다음에 앞으로 끌어당겨가지고 어, 그시기 저시기 자자자. 아니면 뭐 석공양도리 지금 들어가줘도 괜찮고, 어, 양도리가 뭐 지금 들어가줘도 괜찮고요. 괜찮다. 음, 들어간다. 괜찮다. 나와. 나와. 돈이 조금 아쉽긴 한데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음. 나와 나와. 들어와. 들어와. 어, 시작됐다. 일로와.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크로노스 트리거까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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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빵빵 터져라. 겐지 겐지가 함께하라. 누구 못해! 누구 못해! 어, 더럽게 못 때리네. 어, 겐지. 아니 왜, 왜 이렇게 못 멈춰? 어, 못 멈추냐고. 뭐야? 거장 때문에 그래. 거장! 저도 못 가자. 박. 무슨 일이고? 어. 아, 뒤에 있는 애들 크리티컬 터졌나 본데? 그렇지 그렇지. 효자 그렇지. 간드 간드. 어, 한 방이면 돼. 한 방이면 된다고. 어, 많은 거 필요 없어. 한 방이면 돼. 겐지. 한 방. 어. 그렇지. 끌어치기의 효과. 어, 아직 죽지 않았어. 아직 난 죽지 않았다고. 그렇지 그렇지. 요런 정도는 쉬어가는 스테이지급. 음, 안돼 안돼.
아, 얘, 얘 때문에 강무가 뛸 수가 없네. 그렇지. 아, 잠깐만. 열파 끝나고 강무 뜁시다. 아! 열파 보내고. 아, 저 메몽 메몽스 마마. 아, 아, 거쟁 죽어버렸네. 여기서 타코 출발. 부. 열파 오기 전에 강무 안쪽으로 파고들. 아! 휴, 괜찮습니다. 어차피 뭐 본적들은 다 끝났기 때문에. 음. 겐지 죽었니? 어, 언제 갔니? 잘 가라. 너의 역할은 끝났어. 어허, 좋고요. 역시 크로노스 트리거 어, 속성적들에게는 매우 강력함을 뿜어내고 있죠. 어, 가자 겐지. 끝내버려. 한 방이면 돼. 끌지, 아, 시간 좀 끌지 말자 진짜 얘들아. 어차피 졌으면 인정을 좀 해. 어, 거추다? 어. 인정 못하면 거추다? 어. 좋습니다. 조각의 쌍탑을 아주 조각조각 내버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어, 얘들아, 얘들아, 그만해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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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질척거려. 그만 질척거려. 조각, 조각, 조각조각 내주면서 어우, 성부 못하게 성체력 빵빵하게 해놓은 거 보소. 자, 빨리빨리 끝내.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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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빵빵 터져라. 불같은, 그렇지, 불같이 조각조각 끝. 아하, 나이스. 이렇게 세 번째 스테이지는 좀 쉬웠네요. 이제 네 번째. 아니 근데 앞에 다 쉬웠어요. 다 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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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이제 아주 극혐일 것 같은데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바.